이거 뭐지? 어디서 샀더라?
명동 지하 쇼핑센터?
맞아, 명동 지하 쇼핑센터에서 그래. 이렇게 샀어. 제아피샵에서 안 사고서. <laughs> 여기가 이렇게 팬티 열고 있고 생년월일 있고 여기 치킨 도장. 짜잔! 근데 이거 예뻤어. 근데 안 사고 후회했던 거 사실. 이거랑 여기다 메모하는 그건가 본데? 일단 다들 메모야. 이거 있어. 이거. 보이지? 뒤에는 이렇게. 근데 예쁘지 않냐? 홀로그램?
응, 편지.
일단 내 거는 이게 끝이야.
그리고 또 샀지. 똑같은 걸로 이렇게 정인 스티커를 하나 샀습니다. 생각보다 셀기네요. 예. 짜잔. 오호호호.
양재 삐까빡하네.
잘생겼다. 010208 전화번호 같아. 아, 너무. <laughs> 아. 오늘 많이 다녀오셨네. 우리 비행장. 잘생겼네. 우리 뿌다들이야. 여러분, 똑같이 메모. 짜잔. 와.
미쳤다. 아, 미쳤다.
와. 진짜 장난하나.
그리고 우리가 또 안 뜨는 게 너무 많아.
응, 근데 안 쓰는 게 많은데, 최근에 본 게 있어요. 여러분들 보셨나요? 그 황금 아일랜드라고. <laughs> 이거 거기서 봤는데 이런 것도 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사봤습니다. 그거 같아. 일본 사진. 오케이. 그러네. 일본 사진인가 봐.
응.
오! 오! 오!
밤풀이다. <laughs>
<laughs> 와, 얼굴 미쳤다.
근데 서참 잘생겼는데?
보여요? 어우, 아쉬운데. <gasps> 청사 아닙니까? 와, 미쳤다. 그리고 이 무슨
3단 접이식 홀더 홀로그램 포스터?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겼는데 뒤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예뻐, 근데.
이쁘지 않아요? 잘 나온 것 같음. 이거 아, 하나구나. 스리라차는 핑크 배경이고 나머지들은 파란 배경이구나. 아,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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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네. 어, 맞네. 맞네. 이렇게 따로 떠있네. 근데 안에 이게
미녀도 버블었어.
나도 봤어. 이 안에 이렇게 떠있어요. 이 안에 여러 가지 홀로그램이 또 들어있더라고요. 이런 것도 있고. 헉! 솔로도 있네. 지성이, 정인이, 용복이, 현진이, 그니까 민호, 찬이, 승민이, 창빈이.
야, 현지 개빡하다. 근데 예뻐.
이거 누가 잘 만들었는데? JYP 뭐 하십니까? JYP 뭐 하십니까? 예? 뭐 하시냐고요? 아니, 야, 이게 훨씬 예쁜 것 같기도 해. 홀로그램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 아이디어 되게 좋다, 이런 거.
그니까, 야, 또 있어, 또 됐어.
두 개인 거잖아, 지금.
응.
와.
너무 좋다.
진짜 미쳤다. 어떻게 이걸 만들 생각을 하셨을까? 어쨌든, 다음 거.
다음 거, 분철 받은 거. 럭드. 아니, 럭드? 맞나? 럭드. 팝업? 럭드? <laughs> 어쨌든, 둘 중에 하나였어. 내가 우리 언니 수도 있어. 둘 중에 하나는 지금 이게 너무 온지도 오래됐고. 까먹었네. 이게 뭐였지? 어쨌든 분철이었어. 아, 이번에 분철 돈 두 개 다. 앨범도 같이 있지요. 어? 어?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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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있네? 이게 들어서, 이거 현진이었어. 이거 뜯어볼까? 어디냐? 여기 거, 헬프에 이거 손을 뜯어야겠다. 아, 이게 뭐였지? 기억 안 나. 어? 어디, 이렇게인가 보다.
와.
<laughs> 이게 팝업이었나? 럭드였나? 팝업이었나? 기억 안 나지? 나중에 확인해보자. 이거랑, 이렇게. 하기 잘했다, 야. <laughs> 이거 그거 아니야?
끼까나 해야지, 끼까나. <laughs> 짜증나.
플리? 일단 현진이었고.
옛날 사람 같아.
나 옛날 사람 아니거든?
혹시 여러분은 1980년대생이신가요?
아야, 이거 인형이 거, 창빈이 거. 난 창빈이 내가 먹었어. 그리고 여기 이거로, 응. 주셨어, 이걸.
덤으로 미드.
덤으로 주셨어. 너 두 개 가자. 난 두 개 가질게.
짜잔.
창빈이 거 뜯어볼게.
뭐지? 아, 이것도 이렇게 보자.
와, 창빈이 예쁜데?
확인했어. 창빈이 안경 안 쓴 거?
니트 예쁘다, 안 예쁜 거.
니트 안경 쓴 거.
아, 진짜 예쁜데, 이거?
<laughs> 그치, 이거 살지?
이씨.
그치?
아, 정이니까, 정이니까.
정인이 대박.
집에서 나고. 여러분, 이거죠, 이거죠. 그래요, 이거예요. 와, 양종이 미쳤다. 진짜 미쳤는데?
너 플리 패밀리.
정인이 플리, 플리.
<laughs>
우리 애들 쓰는 핸드폰도 플리, 플리.
좋아. 그리고 우리 그 앨범도 같이 였잖아. 6개야. 앨범 6개야.
앨범 딱 맞네.
앨범 6개 지금 빨리 뜯어야 돼. 일단 나부터 뜯고 있을게. 근데 나 우리 이 버전 있어. <laughs>
그 버전이 하도 무게 많아가지고 무거운 게 있는지 모르겠어.
그때도 공개했으니까 포카만. 오, 야, 막내즈 나왔다. 오, 창빈. 아, 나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창빈이다.
일단은 이렇게 나왔어. 그리고 똑같이 일단 안에 다 먼저 보여줬으니까 포카만 공개를 하면은 이렇게 나왔다. <laughs> 이렇게 나왔고, 이거 하나 끝났고 <laughs> 지금 빨리빨리 해야 돼. 그리고 이거 비니 포장 왜 있다고요? <laughs>
이런 게 약간 세상에서 많나?
어? 에?
그러니까 이런 게 세상에서 진짜 많이 나온다니까? 혹시 몰라.
이것도 똑같은 앨범이니까 또 막내즈가 나왔고요. 자, 이렇게 나왔고, 오, 1위 나왔어!
오! 이거다.
근데 이거 없는데? 없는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아, 좋아, 좋아. 이거 막내. 이렇게 하나가 또 끝났고. <laughs> 그리고, 핑크 가져갈까? 핑크. 이거 있었나? 원래 일단은 없는 것 같으니까 다 한 번씩 보여주고. 응? 어디야? 어디니? 씨. 응? 밖에 뜯고 있는 거겠지, 내가? 그래서? 자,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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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현진이다.
<laughs> 있다, 여기 형들, 아임, 그리고 여기 창빈이랑 찬이. <laughs> 이거 없는 것 같은데, 나. 이거 현진이! <laughs> 현진이가 왔어. 그리고 이거 보여준 것 같은데? 그치? 이거 이렇게 미니 포스터 있어요. 보여준 것 같아, 이것도. 응, 너 이제 해. 너 거. 내가 해줄게, 카메라.
아휴, 진짜.
제발 정인 씨가 계시기를 빕니다. 오늘도 저에게 정인 씨가 찾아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는데요. 네, 정말 감사하겠는데,
누구 나왔어? 반서 카메라.
자, 이거 있고요. 막내 애들 라인이고요. 네, 똑같이 나왔네요. 네, 똑같이.
<laughs> 똑같이 나왔어.
똑같이. 예. 중복입니다. 네, 네. 하지만 굴하지 않고 바로 다음 걸 뜯어보도록 하죠.
하지만
제발 여기에 정인 씨가 있길. 어? <laughs> 네, 아쉽게도 정인 씨가 나오지 않으셨어요. 자, 똑같은 효과야 용복 씨가 나오셨어요.
영복이, 야, 영복이 예쁘다.
네, 막내 라인에 굴하지 않고 <laughs> 또 다음 앨범으로 뜯어보죠.
다음 걸 뜯어보자.
근데 솔직히 이게 정이 있어, 제발 정이 있어 라고 비면 안 나오는 것 같고 정이는 없어라 라고 해야지 나오는 건가 약간 싶을 정도로 지금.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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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드.
야, 나이스.
너무?
오? 오? 오?
어?
오? 오?
어?
오?
와, 박현진이야! 잠깐, 나 있나? 나 있는 걸로.
네, 형들 라인에 이렇게 나오셨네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야, 너 없는 거 같아.
네, 네, 너무 좋아요, 현진씨.
아닌가?
네, 현진씨가 찾아오셨어요.
야, 너 없어, 그거.
네, 이렇게 있던 분철받은 <laughs> 있어요, 없어요?
있나? 어, 없어!
없으시네요. 없으시네요.
<laughs>
아이, 없으시네요, 형진군.
나 여기 다 넣어놨나? 뜯어놓은 거 다 넣어놨겠지?
자, 일단 분철은 끝났고요.
나 카드 보고 와야겠다.
저는 아쉽게 시그를 못 샀어요. 하지만 저희 언니는 시그를 사셨기 때문에 저는 저게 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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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바로. 제가 텐션이 지금 갑자기 높아진 이유가 현진쿤을 오늘 두 번 나왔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 네, 역시나 우리 이엔쿤은 찾아오지 않았고요. 저 대신 용복쿤 잡지를 구입해왔습니다. 제가 아쉽게 인터넷으로 사지 못하고 가가지고 사왔거든요. 이게 잡지 사와서, 근데 이게 테이프에 붙어있어서 이렇게 아주 끈질기게 테이프를 아이고 붙여놓으셨구만. 빠밤.
이렇게 용복군 사왔어요. 빌리. 오. 여기 없네요. <laughs> 그래서 일단 안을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아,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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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용복군이에요. 또 어디 있을까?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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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용복아 어딨니? 시그가 되게 예쁘네요. 금색으로 아주 멋있게 아주 반짝반짝 빛나네.
있는 게 맞아.
아니?
아이고, 미안.
용복이가 하나밖에 못 봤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 나와줘요, 용복씨. 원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알았어?
안 넘어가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다?
짠! 우리의 용복씨. 와, 미쳤어요. 우리의 용복씨. 오늘로 미모가. 와, 미치셨네, 아주 그냥. 아, 진짜. 갑자기 이거 그냥 맨살인 줄.
어?
아니었네. <laughs>
야, 이 용복이
용복씨 미치셨나. 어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아이고, 아이고. 잘생겼네. 잘생겼어. 아주 잘생겼어. 아주 잘생겼어. 이 용복씨가 이게 다인 것 같은데요?
다야?
그런 것 같아요. 맞다. 끝이다.
응.
잘생겼어.
시그가 왔는데 있잖아. 이거 어떻게 뜯어? <laughs> 이렇게, 어? 뭐지? 어? <laughs> 그럼 접착제로 뜯어야 돼, 뜯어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 뜯어야 되는 거네.
오. 아! 이걸 뜯어야 되는 거구나. 아, 오, 이제 알았어. <laughs> 이거 지금 알았어. 일단은 포카 이렇게 있고, 여기 안에는 시그가 있고요. 이 종이는 이제 필요 없어요. 아마도.
치우고 시그. 야, 예쁘지 예쁘지.
근데 케이스 예쁘네. 나 돈 없어서 못 샀는데.
이번 거 케이스 예뻐. 이거부터 볼까? 이거부터 볼게. 이거 두툼해 두툼해 두툼해. 여기 찬이, 민호, 창빈이, 현진이, <laughs> 한이, 용복이, 승민이, 정인이!
뭐?
<laughs> 자, 다시 정리해서 다시 좀 이따가 바인더 이렇게 넣어줄게, 얘들아. 일단은 식을 뜯어봐야 돼. 지금 너무 기대되다, 이거. 어떡해! 근데 칼을 바꿨는데 칼을 쓸 일이 없다, 지금? 손을 뜯고 있어.
내가 썼어.
아, 그래?
잡지 뜯을 때. 안 뜯, 그 테이프 돼가지고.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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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얘들아, 위험하니까 잠깐만. 자, 뜯어봐야 돼. 뜯어를 봐야 돼. 빨리 뜯어야 돼. 빨리 뜯어야 돼. 빨리 뜯어야 돼. 난 너무 궁금해서 미치겠어. 자, 실을 딱 뜯었고, 이건 이렇게 여는 거다, 위로. 이거, 이거를?
이거 뜯는 게 예전 그 2기 키트랑 비슷하네.
이거, 여기 이거 달려. 이렇게 있고.
이거 살짝 예쁘다.
야, 이거 예쁘다!
여기, 여기.
나 이런 거 좋아! 이거 파우치에 써야겠다. <laughs> 스키즈, 딱하이 스키즈 있는데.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몰라, 아무도 몰라. 이거 쓰고. 야, 예뻐.
응?
예뻐. 왜 이렇게 영롱해?
다이어리? 어, 뭐야.
꾸밀 수 있게 이것까지 있네.
뭐, 이번에 구성 좀 알차다?
짠! 이번에 이것도 있어.
뭐야, 왜 이번 구성은 알찬 거야?
이거 꾸미라고, 이거 아까 이거 이렇게 꽂는 것 같은데? 여기 찬이, 리노, 창빈이, 현진이!
이거 방향제야. 이거.
현진이. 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싸, 내꺼.
네 거야, 내 거야.
<laughs>
내 거 샀어. 찬이, 여기 용복이, 승민이, 정인이.
어.
정인이 얼굴이 엄청 잘 보여. 오, 잘생겼어, 잘생겼어.
이거 방향제래.
방향제래?
어, 써있어, 뒤에. 방향제.
나 근데 구독 안 보고 샀어, 그냥.
방향제.
그러네? 나중에 뜯을까?
안 나.
냄새가 안 나.
변태가 돼. <laughs>
<laughs> 에이, 변태라니. 이거, 여기, 이것도 포카. 나 이거 궁금해. 애들 이거 다 반쪽 파트란 말이야, 손.
신기하다.
여기 찬이, 리노, 리노, 찬, 현진이!
산이라고?
아, 창빈이. 미안해, 창빈아. 창빈이. <laughs> 내가 너무 보냈어. 현진이. 야, 현진 예쁘지?
어, 정말 예쁘다. 와, 미쳤다.
찬이, 용복이, 승민이, 양성이.
<gasps> 아, 미쳤다, 진짜. 와, 야, 용복이 미쳤는데? 와, 야, 김승민 요즘 물 흘렸어. 야! 양강해! 와, 진짜 미쳤네. 김승민 요즘 얼굴에 물 흘렸다니까?
애들 다 물어놨어, 지금.
아니, 김승민 요즘 개 미쳤어, 그냥. 완전 댕댕이야.
응.
아, 진짜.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고, 아, 이것도 있어. 이번 애들 사진 엄청 많이 찍었을 것 같은데?
응. 근데
이거 메시지도 있어, 뒤에.
저번보다 구성품이 알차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찬이, 우리 스테이 오늘도 good luck.
와, 이리노 미쳤다.
이거는 리노. 길 가다 10,000원 주어라.
오케이, 길 가다 10,000원 주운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약간 10,000원 주면 못 가져. 경찰서 갖다 줘야 돼.
아니, 갖다 주고서 이제 못 찾을 것 같으니까 가지라고 해. 경찰에서 내가 그때 한번 했어.
<laughs> 그런 건
창빈이 내끼 꿈꿔래.
오케이.
<laughs> 현진이 스테이 오늘도 행복하길 바래.
덕분에 행복해, 현진아.
응, 나도 우리 한이 스테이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됐다. 얍!
오케이.
야, 용복 요정이야. 어떡해.
용복이 잘 나왔다, 사진.
스테이 오늘과 내일도 행복하길 바래.
엄청 행복해, 용복아.
승민이 내가 스테이 행운을 비는 중 네잎클로버 발견하는 하루 되길.
아싸.
보기 힘들어 네잎클로버 진짜.
와, 양정이.
양정이 스테이 행운이 가득한 행복한 하루 보내요.
응?
당연하지.
와, 근데 정이랑, 아니, 애들 전체 다 저 사진, 전날 사진 안 찍었으면 말이 안 돼, 진짜.
그러니까 이나 애들 다 옷도 예쁘고 난 괜찮아.
다 찍었어야 했어. 와, 컨셉도 마음에 드는데.
이번 컨셉은 좋아.
지금 용복 아까 그 자체로 찍은 사진 있어야 해.
그리고 이거는 다 미니 달력 같은 느낌? 이건 찬이고 리노. 그리고 여기는 창빈, 현진, 탄, 용복, 승민, 이엔이. 그리고 여기는 윤이 이렇게 창빈이, 리노, 이엔이, 현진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는 승민이, 용복이, 한이, 창이. 그리고 여기는 창빈이, 리노, 이엔이, 현진이. 야, 이거 예뻤었는데 이불 속에서 사진 찍었다고. 승민이랑 용복이랑 한이랑 찬이 이렇게. 차차 이거 카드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거의 본것? 이거 아까 이거 스티커래. 스티커인데 이거 몇 장 들어있는 거야? 세 장인가? 어차피 아까운데 뜯어야 돼. 봐야 되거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영롱한 것 봐, 이거 이놈들 봐, 이놈들. 두 장이네. 애들 다 스티커 다 세 장씩, 세 장?
와, 정이 미쳤다.
이렇게 있어.
현진이야, 그거요?
어?
이게 현진이야?
어디가?
저거, 긴머리.
어.
김생 나봐. 김생 미쳤다, 사진.
그치, 나 이거 마음에 들어. <laughs> 이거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야, 뭐가 이렇게 많아?
와, 진짜.
이것도 있어.
그게 그거 아니야, 북? 그 사진북?
그런 거 같아. 잠깐만. 자, 빨리빨리 보여줄게. 이거 사진북 있다. 맨 처음에 이렇게 되고, 여기가 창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리노 빵 들고 있어. 미쳤어.
이렇게 창빈이 거품 현진이 히 현진이. 그 다음에 한이 진짜 왜 너무 예쁘다 사진. 용복이 그리고 승민이. 야, 승민이 진짜 예쁘다. 양동이 막 임새끼 막 임새끼 임새끼 막.
아, flirting 하지 마셈.
잘생겼어 우리 애들.
원래 잘생김.
그치, 얘 우리 애들 잘생겼는데 더 잘생겼어.
좀 미칠 것 같아.
야, 이거 포스터 그런 거 같아. 달력 포스터.
벽에 붙이는 거?
잠깐만. 근데 하나도 안 꺼내줘. 어? 아? 잠깐만.
어? 유닛인가 본데?
유닛이야? 진짜 이것도 뜯어보자. 이게 맨 밑에 있었거든? 아, 유닛이네. 유닛 포스터. 이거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예쁘네. 너무 좋다. 우리 애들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게 달력 포스터 같아. 그치. 이렇게. 이거 너무 크다. 잠깐, 이거 화면 안 담아. 이렇게 1월부터 아니네. 2025년 1월까지 있어. 이렇게 애들 단체로 사진을 이렇게 찍은 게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아까 다이어리 있었는데 그것도 봐봐야지. 내가 요즘에 다이어리 쓰잖아. 알고 있어? 빵아? 응. 다이어리야. 야, 이거는 왜 그냥 그거야? 완전 그거 뜯어야 돼. 앨범처럼. 응? 이거 칼이 필요하네. 아니네. 팔이 필요 없어. 여기 좀 뜯겨 있네. 안 보이네. 이거 버리고. 짜짜짜짜. 난 이런 재질 좋아. 종이는 저번 거랑 똑같아, 재질. 그러면 이거 볼펜으로 쓰면 번지는데? <laughs> 더러워지는데. 이거 종이만 조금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애들 단체 사진 있고, 이렇게 1월. 이거 써져 있어, 이번 거. 아, 숫자 써져 있는 게 아니구나. 날짜, 요일이 써져 있네. 난 또 숫자 써져 있는 줄 알았네. 이렇게 1월 아까 거. 2월은 2월달. 저희 생일! 찬이가 먼저 시작을 하고, 그리고 3월달에는 한이가 시작하네? 순서 어떻게 돼 있는 거지 이건?
유닛으로 되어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그리고 여기 현진 생일, 스테이 스키드 6주년 이렇게 하고 4월달 4월에도 누구지? 4월에는 유닛이야. 이렇게 있고 4월달 이렇게 있고 이게 5월달인 것 같은데? 맞네. 5월달 용복이 5월 그리고 6월달 승민이 이렇게 6월 있고 7월 과연 7월은 누구인가요? 단체야! 이거 7월 7월 다른 요일이랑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좀 빈 공간에는 메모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메모 적을 수 있게 이렇게 말고 이쪽 뒤쪽에만 이렇게 있네. 그리고 리노가 8월달이야. 내 생일은 8월인데. <laughs> 여기 창빈이 생일이고 내 생일 금요일. <laughs> 빵이 생일은 월요일이야. <laughs>
아, 학교 가야 되네.
금요일 나 출근해야 돼.
월요일 혹시 몰라. 어떻게 했지?
그리고 창빈이가 9월이네. 뭐 9월달에 한이 생일 있고 용복이 생일 있고 승민 생일 있고 <laughs> 이렇게. 그리고 이제 10월 단체 10월 리노 생일, 찬이 생일. 현진이가 11월이야? <laughs> 너무 좋은데 잘생겼는데. 요 황은이 잘생겼는데. 그리고 이엔이가 12월. 12월. 오 12월. 다음에 이제 내년, 내후년 1월 단체. 댕냥, 응? 이거 승민이 인형 아니야? <laughs> 얘 데리고 갔나봐. <laughs> 승모. 이제 1월. 똑같이 하면 끝나요. 이렇게 금방 가겠지. 이것도 이렇게. 근데 이번 거 조금 케이스 고급져. 이렇게. 이런 느낌도 있어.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끝! 방향제는 내가 나중에 뜯어볼 거예요. 이거는 창이 금방 날아갈 것 같으니까. 자동차용, 실내용.
이거 무슨 향일까?
그니까! 냄새가 안 나는데, <laughs> 바깥으로. 일단은 우리 오늘 찍은 영상 여기까지. 끝!